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임영웅님의 콘서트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오 초 아이 컨택을 했습니다. 팬들은 왜 아련하냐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내용을 좀 보면 임영웅님이 화면을 보면서 아이 컨택을 하는데 뭔가 사랑을 이야기하는 듯한 그런 진한 눈빛을 보냅니다. 오늘따라 정말 눈이 더 또랑또랑하고 좀 얼굴이 핀 것 같은 이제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이제 좀 연달아 콘서트를 하는 게 아니라 좀 쉬는 기간이 있으니까 영웅님이 좀 이렇게 에너지가 회복이 된 게 아닌가 뭐 이런 말들이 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임영웅님이 오 초 아이 컨택을 했는데 너무너무 아련한 눈빛을 보냈다고 하네요. 또 이제 공연 중간에 댄서분들이 춤을 막 춰요. 음악이 나오고요. 근데 임영웅님이 춤을 추려고 시도를 합니다. 이게 뭐 갑자기 좀 마련된 그런 자리 같아요. 그랬더니 임영웅님이 다리를 조금 이렇게 흔드는가 하더니 그냥 바로 누군가를 보면서 손으로 X 표시를 하면서 난 안 돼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러니까 댄서분들은 정말 전문적인 춤을 추는 사람들이고 이제 임영웅님은 나는 안 된다, 이렇게 즉흥적인 건 안 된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. 팬들은 댄서들 조금씩 따라하다가 난 안 돼라고 하는 영웅님 제발 조금만 귀여우세요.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네요. 귀여움의 취사랑이 넘은 것 같습니다. 또 지금 새벽인데 잠 못 자는 너희들 다 이 상태 아니니? 하면서 귀여운 애니메이션 사진을 좀 함께 올렸습니다. 토끼가 앞에 무언가 보면서 자막으로는 봐야 할 게 너무 많아 이렇게 나와 있는데 후기가 계속 올라오니까 내용이 궁금하니까 못 자고 지금 졸려 죽겠는데 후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댓글 보면 크크크 나잖아. 졸린데 못 자고 있어. 후기 올라올 때마다 잠이 확 깬다. 게시판이랑 에스엔에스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. 나는 저 토끼처럼 뽀송하지 않아. 방구석 일 열인데 왜 이렇게 매번 빡세지? 이 말은 후기를 항상 밤에 기다리니까 빡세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. 또 대전 콘서트에서 이제 아비양또를 임영웅님 노래를 했잖아요. 근데 위에 있는 도포가 바뀌었습니다. 색깔도 바뀌었고요. 두께도 훨씬 가벼워졌어요. 여름 맞이 가벼워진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임영웅님의 이제 왼쪽에는 한자가 적혀 있고요. 도포가 화이트인 줄 알았는데 화이트색이 아니라고 합니다. 안에 입은 임영웅님의 옷이 화이트 정장이고 이 겉에 있는 거는 살짝 은색과 화이트를 섞은 이제 그런 마치 실크처럼 굉장히 밝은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그런 세련된 색깔이라고 합니다. 팬들은 영웅님 하복만 입은 것 같다 표현을 해요. 상의랑 도포랑 차이가 없으니까. 또 이제 임영웅님이 정말 빵 터지는 일화가 있었습니다. 멘트를 하면서 이렇게 물어봐요. 혹시 여러분 음악 방송에서 또 보고 싶은 노래가 있으세요? 라고 묻자 팬들이 막 환호하면서 말을 해요. 잘 안 들리잖아요. 임영웅님 갑자기 귀에 있는 인이어를 뺍니다. 팬들의 말에 귀를 최대한 기울이기 위해서 한 행동이죠. 팬들이 막 하는데 아버지랑 이렇게 아비양또를 많이 외쳤어요. 그래서 임영웅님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아버지 양또요? 그랬더니 관객석이 빵 하고 터지죠. 근데 이 말을 할 때 임영웅님 되게 진지하게 말해요. 아버지 양또. 근데 이게 또 틀린 말이 아니에요. 임영웅 입장에서는 아버지요, 아비양또요 하다 보면 이게 들리기도 하거든요. 잔망미와 센스를 좀 엿볼 수 있죠. 팬들은 이 부분에서 진짜 웃기다고 웃겨서 현장에서 보다가 오열을 했다고 합니다. 팬들이 막 웃자 임영웅님이 이어서 애비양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리고 그때서야 활짝 웃으면서 팬들과 함께 웃음 바다에 공연장을 만드는 모습입니다. 근데 이때 웃을 때도 이제 임영웅님이 정말 해맑게 웃었대요. 눈이 막 완전히 이렇게 웃음 모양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기쁜 이제 그런 표정. 팬들과 얘기하는 게 너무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 아버지 양또는 정말 센스 있네요. 드디어 진지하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아비양또요? 음, 또 그런 노래가 신나는 노래이고 하니까, 네, 뭐 음악 방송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하면은 다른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이제 이 말은 아비양또를 이제 음악 방송에서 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뉘앙스가 좀 엿보이죠. 사실 이제 아비양또로 너무너무 좋은데 다른 좋은 노래도 많고 또 임영웅 주특기가 이제 감성을 자극하는 이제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랩이 들어간 노래보다는 아는 사람들의 가슴을 좀 울릴 수 있는 뭐 무지개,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노래를 부르는 게 더 음악방송에서는 더 낫죠. 하지만 임영웅님이 이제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. 아마 콘서트에서 아비양또를 앞으로 좀 자주 부르지 않을까 싶어요. 이번 콘서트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에서요. 여기서 이제 하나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임영웅님이 음악 방송에서 지금 딱 무지개까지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세 번째 곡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그냥 팬들의 의견이 궁금해서 물어본 걸 수도 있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임영웅님이 콘서트 때문에 방송 활동을 많이 못했거든요. 그리고 또 가수들이 정규 앨범을 내면은 세 곡까지는 방송에 선보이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영웅님이 팬들에게 좀 물어본 것 같아요. 정규 앨범에 있는 노래가 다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은 곡들을 많은 대중들에게 좀 선보이면 굉장히 좋겠죠. 임영웅님의 대전 콘서트 끝난 이후에 퇴근길이 굉장히 화제입니다. 영웅님이 차가 나오자 팬들이 다 바라봐요. 엄청 많은 팬분들이 있었습니다. 진행용 많은 분들이 또 카메라를 들고 찍는 모습이었습니다. 차가 공연장을 빠져나오고요. 플래시가 막 터져요. 경호하시는 분들이 따라 붙고요. 임영웅님이 차문을 열자 환호성이 막 터집니다. 임영웅이 팬들을 바라보면서 활짝 웃으면서 손을 막 흔들어요. 인사하는 거죠. 좀 이렇게 영웅님의 퇴근길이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근데 주변 교통 상황도 있고 차가 많기 때문에 영웅님 차가 팬들을 봤다고 해서 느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그런데도 영웅님은 활짝 열고 최대한 팬들과 하나하나 인사하고 눈을 마주치려고 좀 노력을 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좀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뭐냐면 남자 팬들이 지금 임영웅님의 퇴근길에 꽤 보였다는 거예요. 보통 이제 임영웅님의 퇴근길에는 여자 팬들이 많은데 이번 공연 같은 경우는 젊은 분들도 좀 있었고 또 중년의 이제 남자분들도 꽤 있었다고 합니다. 정말 전 연령에게 사랑받는 임영웅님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었습니다.